A급 상권의 폭이 되게 좁다라는 걸 느꼈을 거고요. 그리고 한 블럭 뒤로만 가더라도 임대료 차이가 크다라는 걸 우리가 충분히 알 수 있었고, 건물의 형태에 따라서도 임대료 차이가 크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월세고수티비의 최영식입니다.
네, 교통 요충지에 있는 공덕역은 많은 오피스, 관공서와 주변 대규모 아파트 단지까지 있는 상권 수요가 높은 곳인데요.
네네.
이곳의 상권의 특징은 무엇이 있을까요?
예, 오늘 저희가 공덕역을 다녀왔죠. 우리가 공덕역은 이제 저희가 이제 A급 상권답사 어, 네 번째 시간입니다. 공덕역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제 지금 최근에 좀 많이 상권으로서 좀 성장한 지역이고요. 어, 아파트 재개발이 이루어지면서 신축 아파트들의 입주가 많이 이루어졌고, 그 다음에 복합 개발로 인해 가지고 오피스들도 대형 오피스들이 최근에 많이 생겼습니다. 그러면서 유동인구가 늘어났고, 그리고 코로나십구 시대에도 가장 대표적으로 타격이 없었던 지역으로 보시면 되는데, 그 특징들을 하나씩 설명드리려고 하고요. 저희가 이제 계속 어, 시리즈로 A급 상권에 대한 얘기를 하는 이유에 대해 설명을 드렸지만, 많은 분들이 상가 현장을 다니면서 이제 미래에 이 정도 될 것이다 라는 기대치를 가지고 상가 투자를 하시는데, 그럼 과연 이 정도 됐을 때 어느 정도 임대료가 될 것인가, 이제 이런 것들 또 최대에 어느 정도 받을 수 있는지를 비교를 해보시기 위해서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우선 공덕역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바로 그런 A급의 특징을 제대로 다 갖추고 있는 곳이고요. 또 제가 보기에 지난번에 했던 광동, 광화문이나 그 다음에 서울역에 비해서도 오히려 더 좋아질 여건도 많이 있는 곳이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공덕역 상권의 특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공덕역은 현재 오 호선, 그 다음에 육 호선, 그리고 공항철도, 그 다음에 경의선까지 같이 이제 환승이 되는 네 개 노선이 환승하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덕역 상권은 크게 여러 가지 이제 좀 나눠서 봐야 되는데요. 먼저 굳이 기존의 공덕역은 이 시장 쪽과 그 다음에 그 마포 삼성 아파트로 앞으로 해가지고 오래된 노후화된 건물들이 있었던 지역으로 원래 노포들이 되게 많았던 지역이었어요. 그런데 이런 노포들이 하나씩 차츰 사라지면서 이 지역이 재개발되면서 대형 건물들이 들어서고, 그러면서 이제 대형 건물들 위주의 구분상가 위주로 이제 차츰 바뀌어가는 추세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중에서 일단은 첫 번째로 오늘 저희가 다녀온 곳들 설명을 드리면, 어, 첫 번째는 이 구분상가 위주로 된 대로변 상권입니다. 그래서 공덕역 팔 번 출구 앞쪽부터 해가지고 가든호텔 앞까지 해서 저희가 삼성 아파트 앞으로 길게 놓여있는 여기 상권이 첫 번째 A 상권이었고요. 근데 두 번째는 최근에 뜨는 이제 그 연남동부터 시작해가지고 용산 용강동까지 쭉 이어지는 바로 이 경의선 숲길 주변으로 상가들이 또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오늘은 다 보지 못했지만 마포역 주변으로 해서 염리초등학교 앞까지 이어지는 여기 C, 이쪽은 어떤 상권이냐면 이제 음식 문화거리라 그래가지고 이제 이쪽도 또 새롭게 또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는, 그리고 오래된 노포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상, 가게들이 많은 곳으로 비교했는데, 오늘 저희가 알아볼 곳은 새롭게 바뀌고 A급 상권으로서 특징을 많이 갖고 있는 특히 A 지역을 중심으로 볼 거고요. 어, 그리고 경의선 숲길 상권은 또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요거에 대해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덕역 상권 답사를 해보니 다양한 상가와 점포의 형태를 보았는데요.
네네. 네네네.
그만큼 시세 차이도 커 보였습니다.
네네.
임세, 임대 시세 및 현황은 어떠할까요?
저희가 이제 A급 상가를 다니면서 아마, 어, 우리 느끼셨을 거예요. A급 상권의 폭이 되게 좁다라는 걸 느꼈을 거고요. 그리고 한 블럭 뒤로만 가더라도 임대료 차이가 크다라는 걸 우리가 충분히 알 수 있었고, 건물의 형태에 따라서도 임대료 차이가 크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오늘 대표적으로 아까 얘기했던 A 지역, 그러니까 공덕역 팔 번 출구 앞에 신흥, 신축 건물들이 많은 지역을 중심으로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우선 여기 그 팔 번 출구 앞으로 있는 대형 건물들의 일 층 상가들은 보통 이런 건물들은 주차가 잘 되고, 그리고 제가 오늘 사진 하나 찍어 온 게 이 지역의 한 건물, 특히 요 아크로라는 요 건물을 같이 가보시면은 일 층부터 칠 층까지 상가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 상가의 이 층까지는 은행과 그 다음에 삼 층에는 증권사를 제외하고 상층부는 전부 병원으로 지어지는 걸 확인을 했었어요. 그리고 이, 이 건물 주변으로 이제 일 층 대로변 상가들은 공실이 전혀 없습니다. 공실이 아예 없이 권리금도 상당히 높게 발생되어 있는데, 여기 지금 현재 시세로 최근에 거래, 거래 자체도 매물이 없기 때문에 거래 자체가 안 됐었는데, 이 지역 부동산을 좀 확인을 해보니까 일 층 대로변의 전용 여덟 평짜리가 십오억에 거래가 된 사실도 있었고, 그 다음에 좀 독특했던 건 대로변이 열여섯 평이 칠백오십 정도 임대료인데, 그 이면 딱 한 블럭 뒤로 가서 좀 이렇게 구축으로 좀 오래된 노포들이 형성된 곳은 같은 면적인데 이백팔십의 임대료가 나간 것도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만큼 우리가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신축 상가를 분양을 받거나 할 때 임대료를 계산을 할 때 그 폭이, A급 상권의 폭이 되게 작다라는 거 염두에 두시고 들어가셔야 된다는 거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오늘 이, 이 상가들의 이 구분 상가의 가장 특징 중에 하나는 이 다 두 평, 세 평짜리 상가들도 있더라. 근데 사람들이 많이 그렇게 생각하죠. 두 평, 세 평짜리 상가에서 과연 뭘 할 수 있을까? 그리고 되게 폭도 전면폭이 일 점 오 미터밖에 안 돼요. 우리가 상가 이론을 볼 때 보면은 최소한 전면폭은 삼 미터 이상은 돼야 된다. 그 다음에 다섯 평은 넘어야 어떤 업종이 들어온다는데, 여기는 그런 우리 정의를 다 깨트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전면폭이 한 일 점 이삼 미터밖에 안 되는 어, 와플 가게 전용 두 평짜리가 이천백만 원 월세. 그러니까 전용 평당 오십만 원이 넘는 겁니다. 확실히 A급 상권의 특징을 제대로 보여주고 있었고요. 샌드위치 전문점 전용 한 세 평에서 네 평 사이에 샌드위치 전문점도 삼천백칠십만 원. 그러니까 이것도 역시 전용 평당 사십만 원 평균 임대료를 넘어섰고, 지금 통상적으로 아까 얘기했던 A블럭 그 대로변 쪽은 거의 평당 한 사십에서 오십만 원 임대료, 이면은 평당 이십에서 삼십만 원 사이 임대료, 이런 요 정도로 파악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공덕역 주변으로는 A 지역뿐만 아니라 건물 역세권 주변으로 해서 본다 그러면 A급 상권의 특징을 다 가지고 있었고, 또 재밌는 건 공덕역은 이 주변의 다른 업무 지역과 다르게 주말 공동화에서 좀 작은 이유가 아파트들이 굉장히 재개발로 계속 이루어졌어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뭐 구 오래된 아파트부터 신축 아파트들까지 복합적으로 모여드는 배후 인구도 갖추고 있는 곳이다 보니까 다른 업무 지역과는 다르게 주말 공동화 현상도 덜한 지역이 됐고, 또 지하철역이 네 개가 모이다 보니까 약간 만남의 장소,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 돼서 멀리는 일산부터 가까이는 여의도 직장인들까지 좀 모이는 장소가 돼서 어, 이런 부분들도 코로나 영향이 좀 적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공덕역 주변 경의선 숲길을 돌아보니 이곳에 스트리트 상가가 눈에 띄었는데요.
네네네.
이곳의 상가 현황은 어떠한가요?
사실 최근에 좀 뜨고 있죠. 경의선 숲길에 보면은 우리가 이제 뭐 빵지순례라는 얘기가 돌 정도로 우리가 이제 상가들 좀 그 많은 특징들이 있었는데요. 근데 아직은 숙성되지는 않았어요. 그렇게 이제 막 신축으로 개발이 복합지로 졌는데 사실 뭐 스트리트형 상가라고 보기에도 좀 애매했고, 이 공덕 파크자이 아파트가 재개발이 되면서 앞쪽이 이 아파트 되게 위치 좋아요. 그러니까 공덕 역세권이면서 그 앞쪽이 이제 경의선 숲길을 지화하고 지상으로 이제 일, 일자형으로 쭉 뻗은 공원으로 조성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인위적으로 고저 공원을 조성했는데 이 길에, 길에 따라서 원래 단독주택가 거리였던 오래된 구, 구옥들이 많이 있던 곳들이 약간 이제 일부 일 층을 점포로 개조하면서 상가들이 일부 이루어져서 약간 트렌드 있는 카페들이 좀 들어서면서 약간 카페거리처럼 구성이 돼 있는데, 실제로 공덕역의 상권에 영향을 미치는 건 이 파크자이의 단지 내 상가, 일 층의 상가를 쭉 연도형으로 배치를 해서 구성이 됐는데, 아무래도 메인 상권보다는 유동인구가 좀 낮은 건 사실입니다. 공원이 있다라고 해서 무조건 유동인구가 많은 건 아닙니다. 공원이 있으면은 주말에는 괜찮겠지만 배후 업무 인구 그만큼 건물의 밀집도가 낮게 되는 거거든요. 또 주택가로만 구성이 돼 있다 보니까 유동인구가 좀 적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도 이 파크자이 아파트, 어, 임대료 시세들을 보니까 대략 전용 뭐 한 십 점 오팔 평짜리가 오천이백구십 정도, 그 다음 열세 평이 오천사백이십, 그리고 매매가는 칠 점 이육 평짜리가 칠억 정도 형성이 돼 있으니까 어, 아주 A급짜리로서의 가격에 거의 근사치에는 있습니다. 왜? 역세권 바로 앞에 있고 가격도 뭐 아파트 단지도 있고 하니까 공덕역세권에 비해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디스카운트 된 면은 없잖아 있지만 그래도 어, 나름 장점은 가지고 있어 보입니다. 향후에도 좋아질 여력은 있어 보이고요. 코로나 지나고 나면 사람들이 더 모이게 되고 또 봄가을에는 굉장히 좋은 상가로서 자리를 잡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강의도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